윤일돈의 KNN 빌보드.
지난 한 주 여러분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최고의 트로트 20곡을 알려드리고 들려드리는 캐넨 빌보드. 오늘도 이 시간 윤일돈 씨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돈두루돈 윤일돈입니다.
네, 여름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아유, 그렇습니다. 뭐 5월부터 30도를 넘기 시작했으니까.
예, 그쵸.
근데 좀 익숙하죠, 우리가 이제는.
예, 이제 진정한 여름 6월이 시작이 됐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뭐 부분적이긴 합니다만은 해수욕장도 부분적으로 개장을 했죠.
네. 아, 그쵸.
예, 예.
예, 6월달이 또 여름의 시작이니까. 이전에는 7월 1일 날 개장했는데 뭐 6월달에 개장하는 해수욕장들이.
맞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미리 살짝 개장을 해주는 거죠. 구간을 정해서.
그렇습니다. 예. 그 일기예보에서도 이제 뭐 이번 주 말부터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된다. 지난 금요일 날 수온주가 30도를 넘더라고요.
아, 넘었죠. 넘었습니다.
예. 다행인 건 아직까지 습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아, 그나마. 예, 예.
예. 약간 여기가 저기 그리스 산토리니인가?
<laughs> 아, 가보신 모양이에요?
이탈리아 시실리아인가? 안 가봤어요.
아, 예.
예. 걸어서 세계 속으로.
<laughs> 아, 좋습니다. 휘파람 소리.
우리는 지중해성 기후를 맞이했다. <laughs> 아니 진짜 약간 좀 습도가 안 높았으면 좋겠는데 그럴 수는 없을 거고.
<laughs> 그렇습니다. 특히나 우리 뭐 이쪽 해안 쪽에 있는 분들은 더더구나 그렇고요.
예.
이 습한 거에 대해서 이제 익숙해져야죠.
네.
산촌에 계신 분들이 안 익숙해요. 제 아내 같은 경우에 저는 조금 덜한데 피부에 조금 그 민감한 분들 있잖아요.
아, 네네. 네. 네네.
피부가 조금 뭐 약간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습하고 이렇게 되면은 아, 쩍쩍 붙는다고 너무 또 예.
그쵸. 고온다습에 좀 약하죠. 예, 예, 맞아요. 예. 아, 저도 적응할래야 할 수 없는 이 고온다습함. 그걸 또 이겨내야 될 때고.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겨울보다는 여름이 좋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예, 먹을 게 일단 기본적으로 많고요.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저 불쾌지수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저 성격이 굉장히 또 유순하신 편이잖아요.
아, 조금 뭐 화를 좀 덜 내는 편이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여름에 강한 성격입니다. 저 같으면 예, 붙지 마라!
아, 제가 고향이 또 경북 영천이라서 그쪽 대구나 영천이 조금 굉장히 덥습니다.
나가라! 예. 예.
예.
아무튼 저도 그렇고 우리 또 윤일돈 씨도 그렇고 우리 모두 다 이게 고온 다습할 때 마음을 누그러뜨리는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나마 이 바다 쪽에 있는 게 저는 좋아요.
예, 예. 아, 좋아요? 예.
오, 이렇게 그렇게 막 뜨겁지 않잖아요. 왜 내륙 지방에 막 40도 가까이 막 간다 그럴 때 우리는 그래도 이 바다의 영향을 받죠.
뜨거운데. 예. 아, 그치. 예, 예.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또 행복하게 살아가는.
예. 아이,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바다가 다 있으면 장쾌한 느낌 보더라도 샤 파도 팍 부서지고 아!
에. 에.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지금 멘트에서 응어리진 걸 확 푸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네. <laughs> 확 사람들이 바다로 오려고 난리예요. 내륙에 계신 분들이.
맞아, 맞아. 우리는 그냥 바다 옆에 있으니까.
우리는 바로 옆에 있잖아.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빌보드 예열을 해봅니다. 지난 한 주 최고의 사랑을 받았던 트로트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
네.
딱좋은라디오로 올라온 신청곡 수부터 시작해서 음원 순위 그리고 방송횟수 차트로 순위를 합산해서 정하는 시간입니다. 20위부터 16위까지의 노래들 바로 확인해보죠. 자, 20위는 어떤 곡입니까?
진시몬입니다. 보약 같은 친구.
19위,
안성훈의 돌릴 수 없는 세월.
18위,
송가인입니다. 검은 고야.
17위,
윤수연의 손님 온다.
16위.
진성의 못난 놈.
네, 이렇게 다섯 곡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진시몬의 보약 같은 친구는 방송의 종합순위에서 순위가 좋아서 오랜만에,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16위를 차지해서 20위를 차지했죠. 뭐 이분도 굉장히 축구 좋아하는 분인데요.
네네네.
얼마 전에 이제 김포 FC 축구 홍보대사로 명명이 됐습니다.
아, 예, K리그 2의 고정운 감독이 또 맡고 있는 팀이죠.
2의 김포 FC. 아, 그렇습니다.
요즘 뭐 2부 리그에서 돌풍을 또 일으키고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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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여기 또 홍보대사를 맡아가지고 예, 또 열심히 또 활동을 하신 거 기대할게요.
보약 같은 축구.
보약 같은 축구.
<laughs> 예, 예.
너무 좋은데?
아, 그렇게 노래 부르시면 되겠네.
맞네. 보약 같은 축구.
하프타임 공연 때.
정말 보약이죠, 운동은.
네네.
예, 예.
<laughs> 안성훈의 돌릴 수 없는 세월은 19위네요.
아, 그렇습니다.
네.
음원에서 15위를 차지해서 지금 네, 19위를 달리고 있네요.
네, 네. 송가인의 검은고에도 꾸준하게 지금, 예, 순위에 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음원 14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윤수연의 손님 온다와 진성의 못난 놈을 만날 수 있는, 예, 이 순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20위부터 16위까지의 노래들 중에 어떤 노래를 선택해 들어볼까요?
아, 일단 그 김포 FC 축구 홍보대사로 됐던 진시몬 씨 노래 됐는데 우리 월요일 새벽에 나이지리아와 8강전이 있잖아요.
네네. 아, 내일입니다.
청소년. 와, U20 월드컵.
예.
네.
사실 지난 금요일 날 에콰도르와의 경기. 에콰도르가 예선 때 화력이 굉장했거든요.
굉장했던 또 팀이죠.
예.
남미는 사실 웬만하면 다 잘합니다.
그쵸, 그쵸, 그쵸. 예.
웬만하면 축구 다 잘하는 나라예요.
적도의 강호인 에콰도르를 3대2로 물리치고, 예, 우리 팀 내일 아프리카의 강호.
아우, 대단했습니다. 강호.
예, 너무 유연해서 식초 먹고 축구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나이지리아는 브라질보다 우승이 더 많아요.
아, 그럼요. U20 굉장히 강합니다.
U20에. 굉장히 강합니다.
예, 네, 우리 팀 진짜 보약 같은 축구, 예, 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응원가로, 예, 듣죠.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요, 18위를 차지했죠. 송가인의 검은고야까지 듣고 올래요.
예. 예, 거문고를 뚱 따라 뚱땅 튕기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같이 가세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 같이 가세. 같이 가세. 아침에 눈을 뜨면.
아, 신명나는 우리 가락 송가인의 거문고야까지 듣고 왔습니다.
예.
저는 이 노래에서 그 거문고 소리를 이렇게 표현하는 뚱따리둥땅 뚱따리둥땅, 예, 이 부분이 굉장히 중독성이 있어요.
네. 네, 아, 그렇습니다.
<laughs>
우리 일부러 이제 그런 걸 많이 따라하죠.
예. 예.
빠빠라빠라빠 이런 거, 뭐 간주라든지 전주 이런 거 많이 따라하지 일부러.
<laughs> 맞아요. 그 거문고야 같은 경우에는 몇몇 팬들은 진짜 뚱따리 뚱땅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브라스 밴드를. 아, 예, 예.
예, 예. 이 노래 중에 이런 포인트들이 참 재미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중위권으로 가죠. 15위부터 11위까지예요. 15위는 어떤 노래죠?
조항조입니다. 고맙소.
14위,
진성의 안동역에서.
13위,
영탁입니다. 찐이야.
12위,
김범용의 인생길.
11위.
임영웅입니다. 보금자리.
조항조의 고맙소는 방송에서 종합순위 11위를 마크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여전히 그 많은 중년 남성들의 그 고백송, 아내를 향한 마음들.
아, 그렇습니다.
예, 그 옛날에는 하수영 선생의 젖은 손이에 저로, 예, 그 노래가 고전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또 내 품에
예. 품에 안기어, 그 이후에는 이른 아침에 이어서 조항조의 고맙소.
이런 노래가 또 있었죠. <laughs> 그러다가 고맙소.
예, 그렇습니다.
그랬습니다.
아내들이
이러고 이제 고맙소라는 마음을 안 가지고 이제 계속 살아가잖아요. 어느 순간에 아내가 무섭소 됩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여러분 평소에 감사한 마음을 자주 가지시길. 예.
네, 아, 정말 경험에서 우러난 말씀이지요.
그렇습니다.
예. 아니 진짜 아내들이 가장 남편에게 듣고 싶어하는 노래 중에 하나기도 하고.
아, 그렇습니다. 또 워낙 또 우리 줌마들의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예, 예, 저 조항조 씨 그렇습니다.
조항조 씨의 보이스가.
예, 제가 그 방금 예 말을 좀 잘못한 건 있는 것 같습니다.
뭡니까?
남편이 불러주면 안 듣습니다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그럴까요 또? 예.
항조 오빠가 불러줘야죠.
아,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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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진성의 안동역에서 예, 음원 종합순위 11위를 마크하면서 예, 역시 또 14위, 빌보드 14위고요.
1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영탁의 찐이야도 뭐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예, 좋은 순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요거 때문에 이제 그 뒤에 진짜 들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행복해 많이 했죠.
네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인찐입니다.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하여진 작가. 예, 예.
박희찐입니다. 하여찐입니다. 이렇게.
뒤에 진짜가 들어가니까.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고맙소는 저희가 약속을 드렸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항조 오빠가 불러줄 겁니다.
예예.
남편분들이 안 불러주고요.
네.
항조 오빠가 오리지널로 불러줍니다. 예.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아 정말 상쾌한 가수죠.
네. 네.
그리고 자신의 이름에 진짜 들어가시는 여자분들 남성분들 많잖아요.
아, 진짜. 네네네네.
아, 찐이야. 아, 듣고 오죠.
최고의 선곡 조합인데요.
그렇습니다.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딱좋은라디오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일요일 순서입니다. 앞서도 우리가 그 U20 월드컵에 대해서 살짝 또 얘기를 하긴 했지만, 예, 더 깊이 또 얘기를 해야 되는 게 피파 주간 대회의 2회 연속 또 8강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난 대회에서는 우리가 준우승 차지했고, 예, 그렇죠.
아, 오세훈하고 이강인. 아, 우리 선명하게 기억이 나죠.
예, 두 선수를 앞세워서 다시 그 감동을 앙코르 큐 시키고 있는 이번 대회고, 조금 아쉬운 거는 경기 시간이 그 8강이 지금 예정돼 있는 게 내일 새벽 2시 반입니다.
예. 음. 그렇습니다. 음. 음. 하.
예. 이게 원래 인도네시아에서 하려고 했거든요.
이것도 잠 설치는 분 많아요. 잠 설치는 분들 많아요.
예, 인도네시아에서 대회를 하려고 했었는데 뭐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지구 반대편에 아르헨티나로 가버리면서, 예.
예. 음. 아, 그러겠구나. 예. 근데 이제 아르헨티나가 또 탈락을 하면서 그 얼마나 안타까워요.
예.
그 나라가 나이지리아입니다.
그 아르헨티나 우승 후보 개최국 아르헨티나를 16강에서 탈락시킨 게 나이지리아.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나이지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 U20 월드컵의 절대 강자죠.
음. 음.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사실 우리가 보기에는 사실 듣보잡이잖아요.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가 보면 다 낯선 선수들인데, 아, 실제로 그 개인 기량이라든지 그 선수들의 어떤 뭐랄까 주력이라든지 공을 다루는 실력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막상 같이 하다 보면 깜짝깜짝 놀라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 나이지리아 선수들 보면 굉장히 유연하거든요.
음.
유연하려면 그 왜 식초를 먹으면 유연해진다 이런 얘기 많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옛날에 막 그 오래전에 해설위원들께서 야, 식초 먹고 볼 차는 것 같아요 뭐 이런 표현을 쓰셨던 것도 기억나는데, 나이지리아가 사실 아프리카 축구 강국이거든요.
음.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수많은 스타들이 배출된 국가기도 한데 그 스타를 배출한 것이 바로 이 U20 월드컵들이죠.
맞습니다.
바로 그 나라와 우리나라가 경기를 펼치는데 내일 새벽 2시 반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 예.
예. 앞서 나가지 않겠습니다.
아, 앞서 나가지 않겠다.
그러나 응원하겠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6월 5일 그 다음 날이 이제 우리 현충일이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날 만약에 휴가를 냈다면 일요일 밤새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네네. 네. 네네. 아, 그렇겠네요.
예.
예, 이게 그 휴일 메커니즘상으로 예, 징검다리 말고 그냥 내가 월요일 날 내일 월차를 냈다 하면 이제 예, 밤새서 보시는 거지.
<laughs> 예. 아.
예, 아무튼 진짜 우리 김은중호 정말 일 한번 다시 내주길 바라겠습니다.
예전에 저는 김은중 선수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샤프 김은중.
아, 김은중 선수 대단했죠.
예, 대전 시티즌의 전설이었죠.
골의 결정력.
예, 이동국 김은중이 예, 바쳤던 그 일선 센터포드 스트라이커진 대단했죠.
예. 네. 네.
2000년 시드니 월드컵 멤버들이었죠.
네. 이동국 선수처럼 활약을 하든지 주목을 많이 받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오히려 알토란 같은 활약으로.
예. 아, 정말 위치 선정 면에서는 정말 최고였고 정말 그 스승의 그 가르침을 잘 이어받아가지고 김은중 감독이 이제 표정이 변화가 없더라고요.
예. 오, 그렇다며. 약간 포커페이스 느낌 있어요.
포커페이스입니다. 예.
예.
우리 선수들도 묵묵하게 또 예, 8강 준비 잘 해가지고 예, 이기면 콜롬비아 이탈리아 승자와 경기를 하죠.
네. 우와. 마음 같으면은 이탈리아랑 한 판.
예.
예전에 우리가 또 2002년 월드컵 때 이탈리아랑 한번, 야, 그때 그 잊지를 못하겠어요, 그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우리 그때 16강이었죠, 그때.
그쵸, 그쵸. 예.
야.
그 많은 분들이 의미를 또 부여하는 게 우리가 83년도 세계 청소년 축구 대회 4강 신화 박종환호가 멕시코에서 그 신화를 이뤘잖아요.
아, 그랬습니다. 그때 우리 학교 초등학교 다닐 때 그 스피커, 교실 스피커로 라디오를 틀어줬어요.
예, 예. 아, 라디오로? 아, 라디오 중계를 했었구나.
예. 라디오 중계를 했었어요.
예. 근데 그때도 이제 아메리카 대륙이고 이번에도 아르헨티나 아메리카 대륙이니까 4강 신화를 다시 한번 또 재현하자.
예. 오.
이런 또 힘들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네.
예, 모두가 또 응원하면서 지난해 그 월드컵의 열기를 다시 한번 또 불러일으켰으면 하는, 예, 이렇게 또 기분 좋게 4부를 시작합니다.
아, 좋습니다.
이제 상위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 10위부터 6위까지의 노래들을 알려드릴게요. 자, 10위는 어떤 곡이죠?
장윤정입니다. 사랑아.
9위, 8위,
노사연의 바램. 장윤정입니다. 초혼.
7위,
나훈아의 테스형.
6위.
김훈이네요. 보낼 수밖에.
장윤정의 사랑아, 신나는 댄스 트롯입니다.
아우, 좋습니다.
예.
행사의 여왕 우리 장윤정 씨.
네.
아, 전주만 나오더라도 심장이 뛰는 사랑아. 음원에서 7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빰빠밤 빠바바밤 빰빰빰빰 빠밤 빠밤.
헤이 헤이 헤이.
예, 이건 예고편입니다. 잠시 뒤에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장윤정 씨가 행사나 공연이나 방송 가면 절대 빼놓지 않고 부르는 곡이기도 하죠.
네. 네.
노사연의 바램은 9위입니다.
맞습니다. 음원에서 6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장윤정의 초혼이 다시 나옵니다.
또 장윤정입니다.
항상 상위권에 두 곡 이상은 랭크시키는 트롯의 여왕입니다.
그렇습니다. 임영웅, 영탁, 뭐 우리 또 여기 장윤정 씨, 예, 이런 분들 그렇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네네. 언제나 만날 수 있는 우리의 트롯 친구들. 자, 그리고 가왕인 나훈아 선생님의 테스형도 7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음원에서 10위, 그리고 방송종합에서 15위를 달리면서 좋아요.
네, 아주 뭐 고르게 점수를 따내고 있고요.
7위 좋습니다.
예, 김훈의 보낼 수밖에도 6위를 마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두 곡 들어보죠.
네, 전주가 아주 좋은 장윤정의 사랑아, 그리고 7위 곡입니다. 나훈아의 테스형 듣고 오죠.
캐넨 빌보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를 빛낸 최고의 트롯들을 딱 좋은 라디오에서 함께하고 계시고요. 이제 5위부터 3위까지 갑니다. 자, 5위는 어떤 노래죠?
이용주입니다. 세월의 시.
4위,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3위.
또 임영웅입니다. 이제 나만 믿어요.
네. 임영웅 씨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은 음원종합순위 2위를 마크해서 4위.
네.
그리고 이제 나만 믿어요는 음원에서 1위.
1위인데 이렇게 되면 뭐 다른 곡이 밀렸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그러네요. 임영웅 씨 예능이 이제 나오잖아요.
예.
I'm Here, My Little Hero라는, 예, 거기서 이제 공개가 된다는데 상당히 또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예.
그야말로 뭐 움직이는 예능의 신이고 가왕이고, 예.
예. 예. 아, 우리 또 임영웅 씨의 신곡이 또 발표가 되면 우리 빌보드에 어떤 영향, 파급을 미칠지도 상당히 또 귀추가 또 주목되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나만 믿어요 임영웅 씨 노래 들어볼까요?
그리고요, 5위를 차지했죠. 이용주의 세월의 시까지 듣고 옵니다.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지난 날들이 아련한 꿈만 같아요.
KNN 빌보드로 함께하고 있는 일요일입니다. 이제 1위 발표만 남기고 있고요. 1위 후보곡부터 알려드립니다.
6월 4일 KNN 빌보드 1위 후보입니다. 이홍기의 아모르 파티, 그리고 문희옥의 평행선.
문희옥의 평행선 요즘 대세답게 자주 1위에 도전하고요. 그리고 지난주는 김연자의 아모르파티의 원곡이 1위 후보에 올랐고 이번 주는 이홍기의 아모르파티가 1위 후보에 오릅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자, 어떤 곡이 1위를 차지할까요? 발표해 주시죠.
2023년 6월 4일 KNN 빌보드 영예 1위 곡은 문희옥입니다.
어떤 곡입니까?
평행선.
평행선이 통산 두 번째로 KNN 빌보드 가장 높은 자리에 우뚝 서게 됩니다. 축하합니다.
와, 그야말로 요즘 대세 인증입니다.
예.
자, 점수 보겠습니다.
네네.
이홍기의 아모르 파티는 음원 3위, 방송회수 17위로 총 44점. 문희옥의 평행선은 음원 5위로 32점, 방송회수 6위로 30점, 62점.
오.
오, 고득점을 획득을 하면서 두 번째 1위를 경험을 합니다.
확실한 차이가 났네요. 예. 역시 전 세대를 아우르는 트롯이 1위를 차지하는 구조인 우리 KNN 빌보드인데, 예, 그 조건들을 모두 충족시키는 문희옥의 평행선입니다.
네,
예, 다시 한번 축하를 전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윤일돈 씨 덕에 이 일요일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네, 즐거운 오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문희옥의 평행선 오늘 끝곡으로 준비했습니다. 구성 하여진, 저는 강디 강영훈이었어요. 함께해 주신 딱가족 여러분 최고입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